자, 이총현이 더블 마이너를 또 받았고.
아, 이렇게 되면 정말 예, 대만 킬러웨일스는 설상가상입니다.
네. 그렇네요. 오늘 경기는 뭐 사실상 결정이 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1분이 남았고요. 중앙으로 갑니다. 반대편 잘 봤어요. 안진이 붙이죠. 다시 중앙으로 신상훈. 안진이 반대편! 오!
오!
박계훈 잘 막았습니다.
박계훈의 슈퍼 세이브예요.
그렇습니다.
자, 일어나지 못했는데요. 여기서.
신상훈 멀티골이 됐습니다. 3대 0을 만들어내는 안양한라. 그 전에 박계훈이 잘 막았는데, 네.
아, 신상훈 선수. 네. 그렇습니다. 두 번째 슈팅을 박계훈 선수가 여기서 슈퍼 세이브로 막아냈고요.
오, 이 장면이에요.
자, 이걸 몸을 던지면서 막아냈어요. 근데 여기서 빨리 일어났어야 되는데, 자, 반대편으로 가죠.
그렇죠.
여기서 채 일어나지 못했어요. 네, 그러면서 신상훈 선수의 슈팅을 막아내질 못하면서 세 번째 실점을 하게 되는 박계훈 골리였습니다.
네. 네.
네.
여기서 이제 맞고 일어나는 과정 속에서 반대편 신경을 아예 못 썼었습니다.
네.
네.